자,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이용해서 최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느 정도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수업을 진행할 거니까 학점은행제를 처음 들어본다 하시는 분들은 채널에 있는 다른 영상들을 한번 보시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일단 학점은행제가 뭔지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고 시작해볼게요. 학점은행제는 교육부에서 도입한 평생교육 제도입니다. 온라인으로 수업을 들으면서 학위를 취득할 수 있죠. 대학교와 가장 큰 차이점은 대학이 아닌 제도라 학년이 없다는 것입니다. 정해진 학습 기간이 따로 없고 일정 학점 이상을 인정받으면 학위를 취득할 수 있죠. 그리고 온라인 수업을 제외하고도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 학점을 활용해서 기간과 비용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가 짱짱하게 있으신 분들은 그만큼 빠르게 학위를 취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학점은행제로 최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학점은행제에서는 전문학사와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전문학사는 전공 45학점에 교양 15학점을 포함해 총 80학점 이상을, 학사는 전공 60학점에 교양 30학점을 포함해 총 140학점 이상을 인정받으면 학위를 수여받을 수 있죠. 우선 학점은행제에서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부터 정리해보죠. 학점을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은 온라인 수업, 자격증, 독학사, 전적대가 있습니다. 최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선 이 방법들을 최대한 활용해야겠죠. 우선 깔끔하게 처음부터 시작한다 생각하고 고졸 no base 기준으로 경영학 학사학위 취득을 목적으로 계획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계획을 세워보기 전에 가장 먼저 파악해야 되는 것은 전적대입니다. 전적대는 이전 대학교에서 이수했던 학점을 다시 활용하는 방법인데, 이전에 학점을 얼마나 이수하셨는지에 따라서 계획이 너무 달라지기 때문에 저는 일단 제외할게요. 다음은 가장 기본적인 온라인 수업. 온라인 수업으로는 1학기에 최대 24학점까지, 1년에 최대 42학점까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으로 꽉꽉 채워보면 학사학위에 필요한 140학점을 인정받을 때까지 걸리는 기간이 7학기, 그러니까 3년 반 정도가 걸리네요. 자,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오늘 제목이 뭐다? 최단 기간에 학위 취득하는 방법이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온라인 수업으로만 진행했을 때 걸리는 기간과 비용을 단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전적대 제외했고 온라인 수업으로 꽉 채웠으니 이제 자격증이랑 독학사를 활용해야겠죠. 학사학위 과정에선 자격증을 총 3개까지 활용할 수 있어요. 전공과 관련 없는 자격증도 1개까지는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마 학점은행제 알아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매경 테스트 우수, 그리고 텔레마케팅 들어보셨나요? 이 두 자격증은 취득 난이도에 비해서 학점을 많이 인정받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 많이들 취득하는 자격증이죠. 그런데 이 가성비 좋은 이 두 자격증은 경영 전공 관련 자격증이기 때문에 두 개 다 인정이 가능하다는 거. 여기서 이제 경영 관련 자격증을 하나 더 추가하거나 컴활처럼 전공과 관련 없는 자격증을 하나 더 취득해 자격증 3개를 최대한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140학점에서 오버가 됐죠. 오버된 만큼 온라인 수업을 빼면 됩니다. 이러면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걸리는 기간과 비용을 단축할 수 있죠. 자, 다음 독학사. 독학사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원래 수업을 들어 이수해야 되는 과목들을 시험을 치러 통과해 이수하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해 대학교 버전 검정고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단계 교양과정 인정시험부터 2단계 전공기초과정 인정시험, 3단계 전공심화과정 인정시험, 4단계 학위취득 인정시험이 있죠. 1단계는 최대 5과목까지 과목당 4학점씩 인정받을 수 있고 2단계부터 4단계는 최대 6과목까지 과목당 5학점씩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비교적 난이도가 낮은 1단계부터 2단계까지 활용하시는 편이기 때문에 1, 2단계를 통과하는 걸로 적용해 볼게요. 1단계 5과목을 통과해 20학점을 취득하고 2단계 6과목을 통과해 30학점을 취득하면 짜잔! 단 1년 만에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만 제가 만든 계획은 고졸 노베이스 기준 환상 속에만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 이상적인 계획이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내 상황을 생각하고 기간 단축을 위해 어떤 방법을 얼마나 활용할 수 있을지 파악한 뒤에 하나씩 조율하는 것이 베스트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가장 이상적인 계획을 세우고 학습자와 상의하며 하나씩 조율하는 편입니다. 물론 과정을 진행하시면서 계획을 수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격증이나 독학사를 하나씩 뺀다고 하면 그만큼 부족한 학점을 온라인 수업으로 들어야 하니 비용과 기간이 늘어나는 것도 당연하겠죠. 이런 식으로 현재 자신의 상황과 목표를 잘 고려하여 올바른 학습 설계를 만든 뒤 학점은행제를 이용하면 누구나 효율적으로 학위를 취득할 수 있을 겁니다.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신 분들 혹은 도움을 받으면서 최단기간에 학위를 취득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상담 링크 남겨놓을 테니 문의 주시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수업 시간에 보시죠. 감사합니다.